저는 정치는 정치인들이 개혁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들이 자기 자신들의 문제점들을 정확하게 짚지도 못하고 또 그걸 진단도 못할 뿐만 아니라 제대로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낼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해가 개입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번 정도는 이제 우리 국민들이 또다시 정치를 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저는 그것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미래, 온 국민들이 한번 미래를 생각하는 국민운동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내에서, 또 직장에서, 부서에서, 분야별로, 또 지역별로 여러 군데 전국 2, 3천 개 그 지역이나 또는 기관이나 조직 내에서 미생모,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자발적으로 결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직에 당장 내년, 아니 5년, 그리고 10년 뒤에, 20년 뒤의 문제들을 논의하는 이러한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범국민적으로 들불처럼 번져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각자가 스스로 미래에 대해서 대비도 하고 준비도 하고 분석도 하고, 이걸 어느 순간에 이제 어느 새로운 정치 세력들이 블록체인을 통해서 그걸 받고, 그리고 그걸 다시 정책화하고 법제화하고 예산 편성을 하고, 그리고 국민적인 운동으로 이렇게 번져가면서 우리가 온 국민이 그야말로 미래에 대해서 함께 대비하고 준비하는 그러한 운동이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저는 미생모, 미래를 생각하는 모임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떤 분야를 하는지 우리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볼까요? 지금 우리 예산이 513조, 뭐 그보다 더 될 수도 있고 조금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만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재정 운용 방식이 과연 70년, 60년, 40년 전에 있었었던 그런 방식의 변형을 가지고 국가 재정을 운영하면 되겠습니까? 놀라운 것은요, 제가 시골을 다닐 때 할아버지들을 만나면 정말로 많은 할아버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이, 이 의원, 지금 나라 돈이 썩어 자빠졌지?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들에게 월급같이 이렇게 돈을 주니까 좋아. 겨울에 노인당이 펄펄 끓게 해줘서 좋아. 여름에 추워서 옷을 껴입어야 될 정도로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줘서 좋아. 저 들판에 저렇게 사방 천지로 길을 내줘서 좋기는 한데, 나라 돈을 저렇게 써도 되는가? 지금 북한은 핵을 개발한다고 야단이고 우리 자식 손주들은 취직을 못해서 저 난리가 아닌데 지금 우리 좀 풍요하다고 돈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우리 때는 나라 지킨다고 국민들이 헬리콥터비 헬기대를 걷었고 또 방위성금을 걷어서 냈었어. 그리고 웬만하면 울력으로 동네 사람들이 자신들의 문제들을 자기들이 다 해결하고, 그리고 항상 자식들의 미래와 앞날을 위해서 우리는 배를 골고 또 그런 고른 배를 움켜쥐고도 미래 세대, 자식 세대들을 위해서 항상 우리는 저축했고 준비했어. 그런데 요즘에 정부에서 돈 쓰는 걸 보면 겁이 나. 저는 우리 미래를 위해서 재정, 운용 방식을 크게 한번 근본부터 고쳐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금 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국가에서 국가 주도로, 정부 주도로 국정을 운영을 하고 모든 걸 지원하고 할 당시에 세금 체계하고 지금의 세금 체계하고는 많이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조세제도도 근본적으로 손을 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가의 정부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사의 책에서 배우셨을 겁니다. 이, 호, 예, 병, 형, 공. 어느 시절의 얘기입니까? 그걸 변형시킨 정부 조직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아직 좀 덜 배웠고 경제도 굉장하게 정부 지원이 아니면 공단 하나도 조성할 수 없던 시절에 경제 기획을 정부가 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21세기 지금 세계 10대 경제 강국에 들어있는 대한민국에서 아직도 정부가 국가가 하나부터 10까지를 기획을 해야 될 그럴 정도의 경제 규모입니까? 지금 기획재정부가 과연 이대로 하는 게 맞는지 한 번 정도는 검토를 해봐야 될 겁니다. 정부의 R&D 예산이 22조인데 5만 개 기관 중에 공모를 해서 나눠줘야 됩니다. 삼성 혼자 17조입니다. 이런 민간 경제를 정부가, 공직자들이, 공무원들이, 정치인들이 옛날의 사고방식을 갖고 통제를 한다고 한다면 그 경제가 제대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제 과거에 산림 녹화를 하고 산의 나무를 베지 못하던 그런 시절의 환경하고 다릅니다. 이제 우리 일상에 너무도 정말 크게 위협적인 그런 환경의 위험들이 닥치고 있습니다. 외교도 과거에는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북한하고 유엔에서 아프리카의 한 나라라도 더 확보를 해가지고 표대결에서 이기는 게 우리의 외교였습니다. 이제 북한은 우리 경쟁에 되지도 않습니다. 이제 우리가 유엔 사무총장을 배출하고 유엔의 의장을 배출을 하고 정말로 많은 나라에 우리가 원조를 하는 나라로 바뀌고 변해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반도 문제가 곧 세계 이슈가 되는 그런 외교입니다. 얼마나 많은 관광객들이 해외를 나가고 얼마나 많은 기업들이 또 외국으로 나가고 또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우리나라 대기업은 고사하고 중소기업이라도 좀 진출시켜달라고 사정사정하는 이런 외교, 이런 대사관의 역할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변해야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달라져야 합니다. 네덜란드는 경상도 크기만 한 나라에 세계 2위 경제 농업 수출국입니다. 이제 우리 농업도 크게 변하고 달라져야 합니다. 교육 제도도 이렇게 이제는 머릿속에 있는 창의력을 얼마나 잘 끌어내느냐에 따라서 어마어마한 스타트업의 성공 사례를 볼 수가 있고, 당대에 우리나라 경제 말하자면은 6대 부자에 들어가는 셀트리온 회장을 보지 않습니까? 굉장히 가난하고 배고팠던 사람이 지금 당대에 이렇게 뛰어올랐습니다. 이러한 민간과 경제를 뒷받침해 줄 수 있고 또 국민들이 요구하고 또 원하고 바라는 행복이 관점이 많이 달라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의 사고방식과 행태는 또한 어마어마하게 달라져 있습니다. 여기에 맞는 이런 새로운 정부 조직 개편을 포함해서 많은 우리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정비와 새로운 마음 다짐과 또 시스템과 법과 규제와 이렇게 제도를 인식을 고쳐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까딱 잘못하면 우리도 뒤처질 수가 있습니다. 베트남을 포함해서 인도나 중국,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지금 우리를 추격해 오고 있습니까? 우리가 일본을 따라잡았듯이 지금 많이 추격해 오는 나라들이 까딱 잘못하면 또 우리를 추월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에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는 산업부터 시작해서 교육, 법, 그 밖에 모든 제도까지를 선진국을 따라가는 추격형이었다고 한다면 이제 대한민국이 선진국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정치도 교육도 산업도 기술도 과학도 예술도 그 밖에 모든 것들도 이제 대한민국이 하면 다른 나라가 따로는 우리가 선도국이 돼야 되고, 이 선도국으로 발돋움하고 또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우리 미래에 대해서 온 국민이 함께 범국민운동으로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임, 미생모가 저는 활성화돼야 된다고 보고, 바로 이 미생모가 이제 새로운 정치 주체 세력들의 큰 근간이 되고 기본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민정당과 민한당이 1당, 2당인 시절에 두 당 중에 하나를 골라라면 모르겠지만은 그 당시에 선거 25일을 남겨두고 신민당이 생겼습니다. 신민당 돌풍이 일어났습니다. 여소야대가 됐고 그때 처음으로 우리 국회에 청문회라는 게 생겼고 국정조사, 국정감사 등 제대로 된 국회 모습을 갖추기 시작하면서 큰 무리 없이 수평적인 정권 교체들이 이루어지는 이런 민주화의 진전을 봤습니다. 그때 그 역할을 했던 게 전 국민의 민주화 추진 협의회였습니다. 민추협이었습니다. 이제 그 민추협에 버금가는 또 민추협과 같은 역할을 할 그러한 국민운동이 바로 저는 미생모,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임. 결코 과거나 누구의 잘못을 따지고 싸우고 누구를 벌주고 그리고 누구를 배제시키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가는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임. 이제 이것이 한번 제대로 국민들 사이에 들불처럼 한번 일어나서 이렇게 번지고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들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저는 미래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국민 운동이고 의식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